우리의 이슈가 뉴스를 바꿉니다. 세상을 깨우는 황보선의 출발 새아침.
네, 쉴 틈 없이 출근길 이제 거의 마무리를 향해 가고 열심히 또 달려가고 계실 텐데요. 어, 국제사회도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한반도 주변 정세 어떨지 이 시간 전해드리겠습니다. 평양수다, 지금 북한은 시작인데요. 이화여대 북한학과 박원곤 교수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한반도 주변이 심상치 않습니다. 북한의 여러 가지 무력 행동까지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우려가 많은데 이번엔 특이하게 장거리 순항미사일, 흔히 크루즈 미사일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 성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어, 우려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이게 상당히 그 위협적인 미사일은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난 삼월 달에 한번 북한이 순항미사일을 보여줬죠. 올해 뭐 이전에 두 번을 쏘긴 했습니다만 그때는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날아갔었는데 이번에는 천오백 킬로미터를 날아갔어요.
네. 네.
그리고 이 구월 십일일과 십이일 북한 발표에 따르면 이제 두 번 이틀에 걸쳐서 이 시험 발사를 했다라고 하는데 뭐 여전히 약간 논란이 되는 게 과연 우리 정부 당국이, 군 당국이 이것을 제대로 판단하고 파악하고 있었는가, 사전 탐지가 가능했는가, 뭐 그건 어저께 국회에서도 좀 얘기가 있습니다만 좀 논란이 되고 있죠.
그렇죠. 네. 네.
예.
네. 자, 교수님 혹시 이 핸즈프리나 무선 이어폰이시라면 조금 핸드폰으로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크루즈 미사일, 왜냐하면 어, 미국이 어떤 중동에서나 전쟁할 때 뉴스 보도화면의 첫 장면이 바로 이런 토마호크라는 크루즈 미사일을 쏘는 장면에서 시작되는데 탐지가 어렵고 좀 은밀하게 침투한다, 낮은 고도로.
네.
그래서 한미일이 모두 탐지 실패하는 것 아니냐 이런 또 우리 군에 대한 책임 논란이 있었는데 서욱 장관은 탐지는 했다, 자세하게 말할 수 없는 비밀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어제 서욱 장관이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이 질문이 나오니까 미사일 발사는 사실이다, 그 한미연합자산으로 탐지했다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 탐지를 하긴 했는데 과연 실시간으로 했는가, 또 어느 시점에서 했는가에 대해서는 어, 명확하게 밝히지는 않았죠.
네. 네.
어, 이게 잠깐만 문제가 되는 게 지난번 같은 경우 말씀드린 삼월 달에 북한 순항미사일 발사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즉각적으로 우리 군 당국이 미사일 동향을 실시간 확인에 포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순항미사일이 사실은 탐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어, 일단 북한이 이런 미사일을 발사를 할 때 어, 기만 활동을 합니다. 이게 테리라고 불리는 이동식 발사대를 활용을 하는데 여기저기서 이 발사대를 움직이기 때문에 어디서 발사할지 모르는 거고요.
네. 네.
특히 순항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솟구쳐 오릅니다만 기본적으로 수면이 일 킬로미터 정도에서 비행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게 지구 곡률에 따라서 음영구역이 나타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레이더나 군사위성으로 식별이 어렵죠.
네.
물론 북한이 북쪽에서 남쪽을 향해 쏘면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번처럼 이 동해로 쏘고 있으면은 동해로 쏘면 이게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네. 네. 자, 이 저강도 도발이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 탄도미사일보다 위력은 약하기 때문일 텐데 오히려 또 다른 우려들도 나오고 일본의 반발도 크고요. 우리도 또 사실 걱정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미사일을 북한이 성공하고 또 발사하는 의미, 그러니까 뭐랄까요? 안보에 미치는 의미는 다를 것 같습니다.
이 저강도라고 보기가 어려운 게 그냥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순항미사일, 재래식 순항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유엔 그 결의 위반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상 순항미사일은 탄도미사일에 비해서 느리고 또 탄두가 작습니다.
네. 네.
그래서 파괴력이 적기 때문에 좀 덜 위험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문제는 북한이 이 순항미사일을 핵미사일로 개발을 한다라는 거죠.
네.
이번에도 발표하는 걸 보면 전략무기로서 장거리 순항미사일, 북한이 보통 전략무기라고 얘기한 것은 핵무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네. 네.
이건 일월 달 팔 차 당대회에서도 아예 순항미사일을 어, 핵무기로 개발하겠다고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네.
어저께 그 서욱 국방장관 대정부 질문에서도 비슷한 질문이 나왔어요.
네.
그 북한이 순항미사일의 소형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 나오니까 어, 서욱 장관이 가능하다고 판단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이거는 굉장히 다른 얘기를 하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탐지도 어렵고 또 북한이 탄도미사일로 핵미사일을 이미 보유하고 계속 개발하고 있는데 여기에 순항미사일까지 이른바 섞어 쏘기를 하면 한국이나 한미의 연합자산 또 우리 미사일 방어 능력으로 어, 이것을 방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네. 주변국 반응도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국의, 미국 같은 경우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성명을 냈고요. 어, 주변국들이 우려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미국의 반응은 어, 북한을 자극하기보다는 좀 도발을 관리하는 쪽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인도태평양 사령부에서는 경고의 목소리가 나왔는데 백악관에서는 뭐 이 순항미사일의 위협에 대해서 경고를 한다든지 그런 얘기는 없었고요.
네. 네.
그냥 외교에 임한다, 외교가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네.
오히려 일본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뭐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게 천오백 킬로미터를 날아간다라는 것은 일본 전역을 어, 이것을 사정권으로 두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북한이 이 뭐 미사일을 개발하는 이유, 이 핵 순항 미사일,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본에 있는 유엔사 후방 기지를 공격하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있어 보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좀 더 위협을 크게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 미, 북한의 무력 행동을 두고는 항상 여러 가지 배경에 대한 해석이 있습니다. 뭐 중국 측의 지원을 받으면 소위 이른바 밥값을 한다라는 의미도 있는 거고, 사실은 미 중 간의 아주 초강력 초, 초강대국 대결에서 북한이 역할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인데 이번 발사의 배경 어떻게 바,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번 발사의 저는 가장 큰 배경은 그 지난 우리 한미 연합훈련에 대한 일종의 대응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왜냐하면 뭐 잘 이미 <laughs> 우리가 경험했습니다만 연합훈련 시기 때 굉장히 북한이 강력하게 반발하지 않았습니까? 특히 십 일, 지난 팔월 십일과 십일 김여정, 김영철의 담화로 거칠게 비판을 하면서 사실상 도발을 예고를 하긴 했었죠.
네. 네.
근데 문제는 그 당시에 그 발표는 북한 주민들도 알 수 있는 노동신문에 다 실렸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북한의 입장에서도 그렇게 공언한 것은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네.
지난 삼월달 연합훈련도 마찬가지였고 결국 삼월 이십오일 날 탄도미사일 케이엔 이십삼을 쐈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 일종의 마무리를 한다라는 의미가 있었고, 그리고 노동신문 이면에 그 얘기가 나왔고, 이것은 뭐 한미라고 딱 지정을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적대 시력, 적대 세력의 준동, 군사적인 준동에 대응한다.
네.
그래서 사실상 연합훈련에 대응하는다라는 그런 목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예, 연합훈련에 대한 대응이라는 말에 따르면 사실 또 이 미군이 지금 아프간 철수 이후에 전 지구적으로 재배치 계획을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중국 입장에서는 한반도에 미군을 묶어두는 게 다른 여러 가지 분쟁에서 좀 중국 측이 유리하다라는 판단 때문이기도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번 미사일 발사와 중국, 북한의 관계 전혀 또 이야기할 만한 게 없을 거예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중국은 방금 말씀하신 셈법이 복잡하긴 하죠. 그 말씀하신 그 전 세계 대비태세 검토 지피알이라는 게 원래 상반기 중에 나오기로 했는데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핵심은 주한미군이 포함되고 <clears throat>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주한미군 한미동맹의 기본 기능을 미국은 북한 대비해서 확장해서 인도 태평양을 하나의 단일 정부로 놓고 결국 중국을 견제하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북한이 이쪽에서 위협을 과하, 가하면 한미동맹과 주한미군은 북한 대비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긴 한데요.
네.
근데 또, 어, 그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북한이 과하게 도발을 해서 한반도의 안정을 해치거나 특히 대륙간 탄도미사일 같은 걸 쏘면은 오히려 이 지역에 미국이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고 오고 이 지역의 군사 대비 태세를 강화하고 한미일 안보 협력을 어, 훨씬 더 증진하는 데 일종의 명분을 주기 때문에 또 그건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느 정도 균형점을 또, 어, 나름대로 중국은 찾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예, 그런 와중에 바로 왕이 어, 중국 외교, 외교부장이 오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예방합니다.
네.
어, 역시 관련된 메시지들이 논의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뭐, 그, 특히 순항미사일에 대해서는 이미, 어, 중국 측에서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어저께 그 자오리젠 중국 외교 대변인 정례 브리핑에서 순항미사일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대해 뭐 위협이다 그런 얘기는 다 빠졌고요.
네.
중국이 늘 하듯이 관련국들이 자제를 유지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중국이 계속 얘기하는 쌍궤 병진, 그러니까 비핵화 프로세스와 북미 평화협정을 동시 추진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다시 했습니다.
네. 네.
아마 왕이 부장이 와서 얘기를 만약 한다면 아마 이 수준에서 얘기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왕이 부장의 방한의 목적은 이 뭐 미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죠. 거의 한국의 협력을 어느 정도 수준에 도출하기 위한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네. 예, 결국 주도권을 중국이 잡느냐, 미국인이, 미국이 잡느냐의 문제도 있을 텐데 끝으로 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대화 대결 모두 준비되어 있다고 지금 미국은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끌어내려고 합니다. 이런 상황들이 사실은 지향하는 바가 과연 북한이 미국과 테이블에 앉을 것인가인데 교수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네.
끝으로 짧게 부탁드립니다.
글쎄, 뭐 미국이 궁극적으로 테이블, 아, 중국, 북한도 그 북미 간의 협상을 언젠가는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단기간에는 아닐 거고 북한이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것을 좀 중장기로 가져가겠다. 문제는 여전히 미국이 북한이 원하는 목소리를, 원하는 조건을 맞춰주지 않고 있죠. 결국 대북 제재 해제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다면 북한은 지난번 영변 핵시설 보여준 것처럼 핵능력, 이번에 미사일 능력, 그리고 정말 우려되는 게 이제 한반도 긴장 조성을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걸 통해서 대미 압박을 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또 저희가 관련 이슈 있을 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박원곤 이화여대 북한학과 교수였습니다.